와, 잘생겼다 너. 잘생겼어.
응.
암수가 있네. 좀 밟아. 아,
말. 목욕한다.
똥목이 많이 벌레
예? 너 화났어? 야, 오늘 또 칠면조 소리 처음 들어보네. 예? 오리처럼 우네? 야,
꽁 비슷해, 꽁. 꽁, 꽁까네. 꽁 비슷해.
뻥. 뻥. 큰 뻥. 동물의 세계다. 말도 있고, 칠면조도 있고.
마을을 지나다니는 통로인데요. 오늘 무슨 행사가 있나 봅니다. 아마 결혼식 같아요. 보니까. 여기 결혼식을 자주 하는데요. 보면 <laughs> 꼭 이렇게 지나가는 통로인데 이 통로 하나를 잡아서 저렇게 텐트를 쳐놨습니다. 차량 못 지나가게. <laughs> 차량은 이렇게 이쪽으로 빙 둘러서 가야 됩니다. 아마도 오늘 저녁에는 아주 풍악을 많이 울릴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 또 잠자기는 <laughs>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산보하다가 정말 이상한 나무를 발견했어요. 여러분, 이 나무 보세요. 하늘에서 뿌리가 다 생겼어요. 이 줄기에서 뿌리가 생겼는데, 이야, 이 보면 아주 흉측하죠? 뿌리가 너무 많이 나요. 그냥 뿌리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 이 전체를 덮어버렸어요. 여러분, 이 나무가 뭘까요? 와, 진짜 웅장하다. 전신이 다 뿌리야.
진짜 이거 신기한
와, 생명력이 엄청나네요. 예.
이 가게에 그늘막을 하려고 나무를 꽂았거든요. 나무를 꽂았는데 그 꽂은 나무에서 새싹이 나고 잎이 달렸어요. <laughs> 야, 이거 보세요. 여기 꽂았는데 그대로 그냥 잎이 달렸고요. 여기에서도 잎이 나오고 있네. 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야, 이 나무가 어떤 나무야? 그러면 여기 나온 이 가지를 하나 뚝 끊으면, 뚝 끊어서 꽂아만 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나온다는 거죠. 가만히 놔둬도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뿌리가 막 나오는데, 보세요. 뿌리가 막
거기서 한 끌어 저 맹기부 가져가 봐. 하나 끊어봐.
완전히 어디
내가 말해봐.
과거에 아바타 영화에 나오는 그런 나무 같은데요.
타전나무.
와, 대단합니다.
내가 하나 끌어가 맹기부 심어보게. 아니, 한 개 끌어다 맹기부 심어봐.
아, 오늘은 기둥에 콘크리트를 붓고 있습니다. 발라 사바 사바 나가대. 이렇게 <laughs> 간단하네.
네, 나중에 콘크리트를 여기 틈새로 붓게 되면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쭉. 아, 이 팔레트 완공도 안했는데 벌써 팔레트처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얘들아 어쩌면 좋니? 아, 팔레트 인기 좋다. 시간이 완공도 안 했는데. <laughs> 아, 야, 이거 위에 또 이거 굵은 철사까지 다 달았네. 와, 바라 얹고 그거 얹으면 되겠다. 쇠를 얹으면. 예. 일 하다가 갔구나. 아, 팔레트 인기 좋다. 아, 데이파토. 데이파토 새마을. 어? 아하. 모나미. <laughs> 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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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자크, 바. 자크, 자크. 제크, 제크, 바. 제크, 바, 그래. 아, <laughs> 여기. 제크, 바, 제크, 바. 쟁, 쟁, 쟁. <laughs> 쟁, 쟁. 팔레트가 아직 완공이 안 됐는데요. 지금 뭐 벌써 그냥 아주 잘 이용을 하고 있네요. <laughs> 요 근처에 다 모였어, 사람들이. 자, 이 수단그라스입니다. 우리 신성님께서 보내주신 씨앗인데요. 예, 발화가 아주 예쁘게 되었습니다. 예, 발화까지는 잘 되었는데요. 멋지게 올라왔는데 여기는 아직 수분도 촉촉하게 있고요.
아, 뭐가 51도가 나와. 50도. 와, 이렇게 뜨겁네. 그런데도 이 수단그라스는 잘 살고 있습니다. 모루 밭에 있는 망고나무인데요. 워낙 커서 사진에 다 담기지도 않네요. 망고나무 가까이 볼까요? 이게 4월달 되면 망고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와, 벌써 여기 망고가 파랗게 달렸습니다. 엄청 많이 달렸네. 여기도 달렸고요. 예.
Waxuma yàq sax, waaye sama mbokk yi la fiy dugal. Sama mbokk yi la fiy dugal. Golo yi.
아이고, 맛있게 먹네.
전기보다 월산보다 3분의 1 가격.
아니, 뭐야, 이거 게 아니에요.
네, 게를 샀는데요.
와.
1kg에 1,500원 달라더라고요. 얼른 샀어요.
아니, 이게, 와, 좋은데?
네.
엄청 큰데?
한국 3만 원.
엄청 크고요. 이거 서비스로 준 거고요.
아, 이게 서비스예요?
예. 그게 제일 작은 거예요.
와, 이거 더 크네.
예.
와, 이게 1kg에 얼마요?
1kg에 1,500원 주고 샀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3,000원입니다.
1,500원. 2kg.
아, 이거 한국 돈으로 1kg에 3,000원.
맞죠, 소장님?
이야, 멋지다.
근데 장을 보러 갔는데요.
네.
이게 가다가 꽃게네 그렇게 하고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소장님이 얼마냐고 자꾸만 물어보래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물어봤더니 1,500원씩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소장님이 아 빨리 사자고.
아,
<laughs>
네. 아, 갈치. 이거는 얼마 주고 샀어요, 또?
이거 두 마리에 1,000원 주고 샀어요.
두 마리에 1,000원.
네.
와, 이제 물건 잘 사신다.
아, 깎으면 더 싸게 살겠는데요.
네.
아, 깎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깎지를 못하죠. <laughs>
그냥 1,000원 달래는 대로 네, 드리고 사왔어요.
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네.
네.
알이 꽉 찼는데. 네. 이거 원래 잘 깎아줘야 되는데.
좋다.
그래, 그래, 잘라. 그 다리도 좀 잘라 그래야 되는데. 거기 안 해봤고, 요리를. 다리도 잘라야 돼. 그건 아, 그대로 해도 되겠다. 다리는 안 먹으면 돼.
와, 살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꽃게 된장.
예.
아, 꽃게 알탕요?
알탕.
알만 빼놓은 거거든요.
와.
근데 알이 이런 색깔이 아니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바깥으로 나온 거를.
게는 안 넣더라고. 게만 바로 해가지고 먹어.
아,
우리는 그래 먹어서 뭐 다른 거 먹을 넣는 건 몰라도. 그 뭐 들을 게 뭐가 있어. 그 자동으로 이렇게 이 물만 우리면은 그 맛있는 물이 국물이 나오니까 육즙이.
예.
꽃게탕은 뭐 다른 거 양념 필요가 없어요. 이게
금.
와, 그거 100원어치? 와.
<laughs> 그 사모님이 떨이었나 봐요. 먹었는데, 많이 주시더라고요. 금 한 개. 이건 듬성듬성. 야, 칼이 이거 더 잘라. 됐습니다.
막 무는 거는 나 처음이다.
순수하게. 예?
부산에서 무 넣고 뭐 그게 처음이라.
예. 요거는 대는 지금 넣고, 이파리는
원래 그 뭐 된장
된장 좀 넣어야죠.
된장 넣고.
된장 넣고, 듬성듬성.
냉
버릴 게 아닌데? 알이 있는데?
참 이 대가를 못 봐서 끓여 먹어야 돼.
응?
지금 이 대가를.
막 튀네, 튀.
우와. 오늘 설명 좀 부탁합니다.
<laughs> 예, 이 꽃게를 오늘 싸게 산 거를요, 된장 넣고 맛있게 해봤는데요. 맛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옆에는 이거는 뭡니까?
<laughs> 요거는 이제 꽃게부터 나온 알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안에도 알이 있는데, 근데 이것도 알이라는데, 이것도 우리 소장님이 이렇게 된장 넣고 끓였습니다. 맛이 어떤가 한번.
아, 기가 막히겠습니다.
네.
오늘은 꽃게 요리입니다.
네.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